안녕하십니까. 조선대학교 산업공학과 소개를 하게 된 산업공학과의 조교수로 재직 중인 김성준입니다. 먼저 우리 산업공학과 소개를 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우리 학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조선대학교 비전 체계는 <clears throat> 100년의 미래를 함께하는 A 플러스 인재 양성대학을 목표로 창의 융합, 자기주도, 배려 봉사의 역량을 갖춘 인재를 키우기 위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산업공학과는 여기에 발맞추어서 학과 자체적인 비전을 수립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가능성을 여는 함께형 산업공학도를 양성하는 것을 비전으로 시스템 사고에 기반한 창의적 설계 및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재 양성, 현장 실무 지식과 과학적 의사결정 능력을 겸비한 리더 양성, 그리고 협동정신과 국제적 감각을 겸비한 책임감 있는 산업공학인 양성을 교육 목표로 시스템 설계 및 모델링 능력, 시스템 분석 능력, 그 다음에 시스템 최적화 능력을 특화 능력으로 하여 4대 교육 전략과제, 문제 해결형 교육과정, 그 다음에 4차 산업혁명 기술 관련 선도적 전공과목 개설, 팀워크 중심의 교육과정 구성, 지역산업 연계 강화를 전략과제로 2015년도부터 3단계 전략에 따라서 교육 및 학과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총 <clears throat> 6명의 교수님이 계시며 김규태 교수님, 박형준 교수님, 강장화 교수님, 백정우 교수님, 신종우 교수님, 김성준 교수, 각 산업공학 주요 연구 분야의 연구와 교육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그 교수 중심에서 앞으로 우리 교육이 교수 중심의 티칭에서 학생 중심의 러닝으로 교육의 패러다임이 변화될 것이다라는 학과 구성원들의 공감대에 따라서 코칭과 멘토링을 통한 학생 주도의 창의적 문제 해결력 강화에 초점을 맞추어 경험 학습 플랫폼 기반의 학생 주도 러닝 교수 코칭 시스템을 만들어 17년도부터 적극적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교과 과정에서 1학년과 2학년을 통해 교양과 전공 기초를 배운 후에 3학년부터 본격적인 전공 심화에 대한 교육과 4학년에 이르러서 그 전공 내용들을 종합하는 종합 설계 과목을 통해 전공 역량을 강화하고 있는데, 저희는 <clears throat> 비교과 과정에서 학교, 대학에서 지원해주는 다양한 진로 설계, 역량 개발, 취업 준비, 창업 지원에 더불어 자체 대학원 연구실, 그리고 이제 학부와 대학원이 연계된 문제 해결 프로젝트 랩을 함께 구성하여 학부생들이 대학 현장 수요 중심의 문제를 직접 해결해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비교과 과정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실제 그 각 학과의 교수님들이 연구와 산학 프로젝트를 통해서 도출되는 실제 현실의 문제들을 학부생들이 직접 다루어서 본인이 배운 공부한 전공 내용들을 접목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연계 과정들을 저희가 갖추고 있고, 학부의 전공 심화, 그다음 종합설계, 이 종합설계에서 도출된 여러 가지 프로젝트 성과물들을 대외적인 활동을 통해서 경진대회나 공모전에 참가하거나 해서 수상을 하거나 또 논문 발표나 특허 출원 등의 성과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 체계의 그 목표는 실행과 경험을 통한 자기주도형 학습을 실천하고 협업과 공유를 통한 협동과 소통 역량을 개발하며 현실 문제 해결을 통한 창의 사고와 전공 역량을 극대화하는 것이 저희가 이 학생 주도 러닝 교수 코칭 시스템에서 목표로 하는 주요 주안점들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학부 대학원 연계형 문제 해결 프로젝트 랩을 저희 학과에서는 IABC 산업인공지능 및 빅데이터 센터라고 명명하여 그 학과 내에서도 학부생들 또는 대학원생들의 어떤 연계 활동들을 지원하지만 대외 활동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성과로 한 예로 19년도에는 동서발전에서 주최한 발전산업 빅데이터 분석 및 AI 활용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실적이 있고, 그 외에도 한국가스공사에서 주최한 빅데이터 및 AI 스타트업 경진대회에서 2년도에 걸쳐서 대상을 수상하는 실적을 내기도 했고, 학생들이 다양한 대학생 프로젝트 경진대회에서 우수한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4년 2017년도부터 21년 3월까지 우리 학과 교수님들께서 연구와 외부 어떤 그 산학 협력을 통해서 수주한 연구비 금액이 약 한 32억 한 8천만 원 정도로 교원 1인당 연간 평균 1억 한 3,600만 원 정도의 연구비를 지속적으로 수주하여 연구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 그 국가 교육 연구개발 사업에 총 18억 3천만 원, 정부 공공기관에서 발주한 용역 과제가 9억 6천만 원, 민간 기업에서 발주한 과제가 약 5억 원 정도의 연구 그 어떤 규모를 유지하면서 활발하게 그 어떤 학부생들과 대학원생들이 현실의 문제에 접목해서 본인이 공부한 내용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연구에 매진할 수 있는 훌륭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상 산업공학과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산업공학과의 신종호입니다. 주로 연구하고 있는 분야는 인공지능 기술을 제조 정보 시스템에 적용해서 이 공장이나 팩토리를 좀 잘 운영하는 방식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업공학과의 강장하 교수입니다. 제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는 이제 경영과학 또는 이제 최적화라고 부르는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산업공학과의 박형준 교수입니다. 제가 연구하는 분야는 캐드캠과 제품 설계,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이고, 가리키는 분야는 캐드캠 제품 설계 과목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산업공학과에 근무하는 김규태 교수라고 합니다. 제 전공은 경제성 공학이라고 하는 건데요. 기업에서 투자하는 실물 투자 프로젝트 분석하는 게 주 내용입니다. 그 외에 실물 옵션과 활동 기준 원가 시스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산업공학과에 재직 중인 김성준입니다. 저의 주요 연구 분야는 품질 및 신뢰성 공학과 시스템 건전성 예측 및 관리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산업공학과 백정훈 교수입니다. 저의 주 연구 분야는 확률 모형과 그리고 최근에는 금융과 더불어서 인공지능 안에 있는 강화학습이라는 분야를 최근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계시는 데가 조선대학교 산업공학과의 캐드캠 실험실에 와 계십니다. 캐드캠 실험실에서 하는 일은 주로 3D 모델링, 그 다음에 3D 프린팅, 그 다음에 간단한 시제품을 가공할 수 있는 3D 가공기, 그리고 3D 측정기 등을 이용해 가지고 제품 설계를 하는데 여러 가지 교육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게 지금 3D 프린팅인데 지금 시연되고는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 같은 제품 개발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개념들이 나오는데 그러한 개념들을 빠르게 구현해 볼 수 있는 3D 프린팅 시제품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이 공간은 저희 학과에서 최근에 이제 뭐 그 제조나 그 기업 경영에서 인공지능 또는 이제 빅데이터 관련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지역의 특성상 대기업이 아닌 이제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기업들의 이제 필요에 따라서 그런 기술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하고, 또 그 과정에서 학부생들이 참여해 가지고 대학원생들 같이 해서 중소기업이나 또는 규모가 작은 기업들에 대한 그런 인공지능 또는 빅데이터 기술들을 이 전수하기 위한 그런 연구를 하고 또 같이 참여해서 뭐 회의도 하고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는 이 공간을 활용해서 학부생들이 실제 현업 문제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또 기업에서는 필요한 기술 그 문제 해결을 애로 기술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이 공통의 이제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백종훈 교수입니다. 여기는 확률 모형 및 분석 연구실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기본적으로 확률적인 사건들이나 그 사건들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 그리고 그와 같은 내용들을 금융 쪽이나 혹은 우리 요새 유행하고 있는 강화학습 쪽, 강화학습 인공지능에 응용을 하고 있는 연구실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많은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공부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방학이나 이렇게 학생들이 수업을 듣지 않거나 이런 일이 수업을 듣거나 이런 데 시간을 쓸 필요가 없을 경우에, 특히 방학의 경우에 조그만 소과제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연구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총 7명이 있는데 지금 우리 학교에 나와 있는 친구들은 4명 정도가 되고요. 지금 현재 수업을 듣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업무로 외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앞으로도 이 학생들이 저희 연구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물적, 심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조선대학교 산업공학과의 산업데이터과학 연구실입니다. 우리 연구실에는 석사과정 4명과 학부 인턴학생 6명이 함께 생활하고 있고, 주로 이 연구실에서는 저희 전공 분야인, 연구 분야인 품질, 신뢰성 공학과 시스템 건전성 예측 및 관리 분야의 다양한 산학과제, 또 국가 연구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글로벌 자동차 회사의 자동차 부품 신뢰성 개선을 위한 프로젝트, 그 다음에 그 발전소의 어떤 건전성 예측 및 관리를 위한 빅데이터 분석, 그리고 전기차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실증 IoT 센서 데이터와 이동 서비스 데이터를 융합한 빅데이터 분석 과제들을 수행하고 있고, 연구실에서 보유하고 있는 GPU, 딥러닝 서버와 고성능 워크스테이션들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그 많은 데이터들을 효과적으로 처리하고 분석할 수 있는 훌륭한 네트워크와 연산 능력을 갖춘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산업공학과는 인간, 기계, 자본, 자원 등의 여러 가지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수학적이고 논리적인 방법으로 이것을 해결하는 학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주로 사용되는 것은 빅데이터, AI고요. 저희 산업공학과에 오시면 이러한 학문들을 기반으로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If you are considering to pursue industrial engineering for future studies, our department has extremely understanding professors who guide and advise students for future goals and professional advances.
During our study, we received multiple skills such as, to mention a few, understanding big data, AI, operation research, and quality control. Our labs are fully equipped, which provides us with good learning environment. The students here are interactive, and which gives us good and best learning experiences in Chosun University.
Манай үйлдвэрлэлийн инженерчлэлийн тэнхим нь дата шинжлэх ухаан, AI, мөн үйлдвэрлэлийн хяналт гэсэн хэд хэдэн хэсэгт хуваагддаг. Тэгээд сонирхсон оюутан аль ч хэсэгт нь орж болох бөгөөд сургуулийн веб сайтан дээр тэнхимийн болон багш нарын талаарх мэдээлэл байгаа. Миний хувьд гэх юм бол дата шинжлэх ухааны лабораторид 2020 оноос сууж эхэлж байгаа бөгөөд лабораторийн хувьд бол техник тоног төхөөрөмж нь хангалттай, ном сурах бичиг хангалттай тийм байдаг. Тэгээд манай тэнхимд орохыг хүссэн хэн бүхэнд манай лабораторийн үүд хаалга нээлттэй шүү. Сургуулийн веб сайтаас дэлгэрэнгүй мэдээллийг авч болно. Баярлалаа.
여기는 저희 SF Lab이라고 smart factory 관련 기술을 연구하는 연구실입니다. 그래서 주요 이제 저희가 연구를 대상으로 하는 게 이제 제조 시스템이나 이런 또 설비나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된 인공지능 기술 적용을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연구실은 주로 이제 컴퓨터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네, 굉장한 성능의 컴퓨터를 가지고 주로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연구실에 석사과정 2명, 그리고 박사과정 1명 해서 지금 그리고 학부생들도 같이 참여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저희 SF 연구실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그리고 ICT 같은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춰서 교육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1학년 때랑 2학년 때에는 그 컴퓨터 코딩에는 관련이 없었지만 3학년, 4학년에 거쳐서 인공지능이라는 과목이 떠오르면서 그때부터 관심이 생겨 여러 가지 대회에 참여도 하였고, 최근에 작년에 빅데이터 인공지능 경진대회에서 가스공사에서 주최하는 빅데이터 인공지능 경진대회에서 3위를 수상하면서 우수한 성적을 내었고, 또 최근에는 기업 애로 해결 과제를 통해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저희 과에 오게 된다면 무궁무진한 기회가 주어져 있으니 저희 산업공학과 SF랩실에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선대학교 산업공학과를 졸업하고 이제 Smart Factory Lab의 석사과정을 졸업을 하고 올해 이제 1월 4일에 인코드 PMP라는 에너지 AI 회사에 취업하게 된 이채교라고 합니다. 저희 산업공학과는 이제 공학의 이제 마에스트로라고 이제 불리는데요. 이제 산업에 관련한 전반한 모든 지식들을 배울 수 있는 곳으로 통계 품질, 뭐 경제 성공, 경제적 분석, 신뢰 분석, 신뢰나 품질 향상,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산업적 학문을 통틀어서 배우고 조합을 해서 이제 학문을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학과입니다. 또한 이제 저희 학과에서는 다양한 연구실들이 있는데요. 다양한 연구실에서 교수님들께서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학술대회 참가라든지 아니면 기업과의 산업 연계를 통해서 다양한 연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만약 이제 어떤 특정 과에 이제 귀속되지 않고 이제 공정 전판에 걸쳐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습득하고 조합을 해서 이제 공정 전체를 아우르는 전문 지식인이 되고 싶다면은 산업공학과에 와서 산업공학에 대해 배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요즘 많은 기업들이 이제 특정 학문에만 이제 공부하는 것, 특정 학문에 특화되는 것보다 이제 여러 가지를 융합하고 복합적으로 배워서 응용할 수 있는 인재들을 많이 기업에서 찾고 있더라고요. 이제 저도 이제 이 안에 있으면서 이제 인공지능과 산업공학을 해서 이제 스마트 팩토리 연구실에서 이제 공정 자동화, 최적화 같은 거를 특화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어필을 해서 취업에 성공을 했고요. 여기 오시면은 스마트 팩토리 학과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경제성 분석, 통계나 수리학, 생산관리, 뭐 안전관리, 뭐 캐드캠, 그리고 여러 가지 제조공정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다면은 저희 홈페이지라든지 관련 이제 저희가 수상 실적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한 최근 3년 사이에 전국 단위 대회에서도 수상하고 쟁쟁한 이제 후보들도 물리쳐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검색해 보시고 아, 나랑 맞겠다 싶으시면은 많이 와주셔서 공부하시고 취업을 준비하신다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